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TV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2021년 6월 16일 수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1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그 백신 얀센 주사를 맞았는데 전 좀 괜찮더니 갑자기 이제야서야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머리가 좀 아프네요. 빠르게 찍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도 지수부터 좀 보시면은 오늘도 지수가 그냥 위에서 놀아주는 모습이에요. 며칠 전부터 계속 지수는 매매하는 데 있어서 별 문제가 없을 정도의 그냥 급등락이 없이 위에서 놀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종가상으로도 아직도 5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지수는 매매하는 데서 별 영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종목들 보실게요. 오늘 거래했던 것부터 우선 보시면은 우선 LG헬로비전이 상한가를 가고 다음날 슈팅이 나온 다음에 눌렸었는데 분봉으로 보시면은 상한가를 가고 슈팅이 나오고 떨어질 때 매수 들어가고 저는 좀 좋게 봤는데 이때 안 좋은 뉴스가 나왔죠. 뭐였지? 관계없다. 그거랑 그 다음에 또 뭐 또 뉴스가 안 좋은 뉴스가 떴었는데 위에서 본전근에서 절반 정도 털어주고 또 떨어질 때 더 샀습니다. 다행히 오늘 갭이 뜨고 어제 시간에도 이 정도 올랐을 때 좀 매도를 쳤어요. 물량을 좀 많이 들고 있었는데 다행히 좀 큰 수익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기술 원전 관련주로 해서 며칠 동안 계속 우려먹고 있죠. 오늘 드디어 절반권에서 슈팅다운 슈팅이 나온 것 같아요. 분봉으로 보시면은 이제 제 매매의 단점이죠. 사고 떨어질 때 사고 올라갈 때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오늘도 팔았는데 이제 슈팅이 나왔어요. 저같이 이렇게 짧게 짧게 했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먹을 수 있지만 좀 크게 크게 한 사람들은 뭐 이쯤에서 사고 여기서 사고 가만히 들고 있다가 오늘 이쯤에서 매도를 하면은 아마 제가 여기서 한 3, 4일 동안 번 돈이랑 그냥 여기 여기 이렇게 사서 3, 4일 동안 가지고 있다 오늘 매도한 돈이랑 비슷할 거예요. 자기의 성향에 맞게끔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도 마찬가지죠. 오늘 절반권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는데 또 슈팅이 나와줬어요.
그 다음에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가 오늘 좀 메인급으로 제가 생각하고 거래를 했는데 잘 하다가 하나에서 마무리가 좀 안 좋았습니다. 어제부터 주도주라고 생각하고 눌림에서 계속 자꾸 매도하고 상따를 했다가 한 3시 전에 상한가를 닫길 원했는데 닫지 않아서 매도를 쳤다가 막판에 떨어질 때 종가 베팅을 다시 들어가고 오늘 매도를 해주고 계속 여기에서 좀 오늘은 슈팅이 안 나오고 여기서 이런 박스권에서 놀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행스럽게 이쪽에서 대부분 물량을 많이 털었어요. 다 털진 않고. 그리고 또 다시 이제 아래에서 또 잡아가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매도를 한 이유가 이 어제의 종가죠. 어제의 종가상으로 여기서 맞춰서 끝나면 종가 맞추기라고 해서 당일가 이 일봉상으로 지금 파란색 화살표가 하나 떴잖아요. 이게 뜨냐 안 뜨냐를 가지고 전 여기서 좀 공방을 벌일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물량을 다 털어줬는데 예상과 다르게 슈팅이 나와버렸습니다. 이게 내일 한 번 더 눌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어제 고려시멘트랑 대원전선을 대장주 후보로 놨었는데 고려시멘트는 지금 상황에서는 대장주가 안 됐죠. 우선 삭제를 하고 대원전선은 2차 슈팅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종목은 대장주로 편입을 시키겠습니다. 오늘이 수요일이죠. 16일 수요일. 그러면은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1000원까지 내리고 하나씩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전선은 대장주가 돼서 추가를 시켜놨고, 두산중공업은 절반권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고, 보성파워텍도 절반권에서 반등이 나왔고, 한전산업도 마찬가지고, 한전산업이 근데 오늘 상한가를 닫았네요. 제가 여기까지는 봤었는데 막판에 닫았네요. 그래도 지금 1차, 2차 슈팅 구간이라서 대장주로는 못하고 절반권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도 절반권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고, 서울식품은 D에서 나온 거고, 쌍방울이 또 뉴스가 떴나봐요. 이게 뭐 다른 성안인가 거기가 됐나봐요. 이렇게 홀짝 매매는 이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태경케미칼이 오늘 2700억이 터지고 이 고점 가까이 왔거든요. 저는 이 종목이 오늘 상한가 가길 바랬는데 가진 않았어요. 어찌됐든 대장주 후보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비아가 오늘 2천억으로 상한가를 갔죠. 이 종목도 대장주 후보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연제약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LG생활건강은 우량주에 가깝고, 대교는 아니고, 신풍도 아니고, 현대바이오도 아니고, 고려시멘트도 아니고, 우리기술도 절반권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고, 한솔로지스도 애매하고, LG헬로비전도 아니고, 기아 아니고, 대성창투는 뒤에서 나온 거고, 동양도 아니고, 자연과환경이 오늘 빠르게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이 종목은 대장주가 또 된 모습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종목도 2차 상승이기 때문에 좀 큰 폭의 하락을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자연과환경도 대장주로 넣어 놓겠습니다. 서전기전은 절반권 반등이 나온 모습이고, NX도 절반권 반등이 나왔고, 우진도 마찬가지고, 오늘 원전 관련주들이 다 반등이 나오면서 절반권에서 슈팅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오늘 저만의 대장주는 대원전선이랑 자연과 환경이 됐는데, 이 두 종목은 둘 다 2차 상승 구간이라서 1, 2, 3일차 매매보다는 절반권을 기다려보고 대장주 후보로 태경케미칼과 가비아를 골라봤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이 대원전선이 5천억이 터졌고, 자연과환경도 1200억, 태경도 2700억, 가비아도 2000억, 1000억 이상만 터져도 좀 괜찮은 종목인데 그 이상 터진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도 됩니다. 이럴 때 적극적으로 해서 차라리 돈을 잃는 게 나아요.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크게 들어갔다가 물리는 것보다는 이런 상태에서 들어가서 손절을 하더라도 저는 여기에서 매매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TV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